걸으면서 힘을 얻는 장생보법. 최첨단 장비가 개발되고 골퍼들의 비거리도 늘어나면서 코스 전장도 점점 길어지는 추세다. 골프 카트를 타는 것이 일반화되면서 골퍼들이 코스에서 걷는 거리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 18홀 전체를 걸어서 도는 골퍼를 찾아보기란 하늘의 별 따기다. 어떤 코스는 구조상 걷는 것이 아예 불가능하다. 따뜻한 햇살 아래 신선한 공기를 들이마시며 코스를 걷는 즐거움이 없다면 필드가 스크린 골프와 무엇이 다를까? 골퍼들이여, 기회가 있을 때마다 코스에서 걸어라. 당신의 심장과 뇌가 기뻐할 것이다. 102세 골퍼 이종진 옹이 내게 확실하게 심어준 생각이다. 원래 걷기와 산책을 좋아했지만 이혼과 라운딩을 한 이후에는 코스에서 더 많이 걸으려고 노력한다. 잘 알다시피 걷는 것 자체가 이미 훌륭한 운동이다. 심장이 튼튼해지고 뇌 기능이 활성화되며 뼈와 관절 건강에도 좋다. 기분 좋은 호르몬을 분비시켜 우울증도 완화해주고 잠도 잘 오게 도와준다. 게다가 걸으면 코스의 자연 경관을 더 즐길 수 있고 코스가 어떻게 디자인되었는지를 잘 느낄 수 있다. 걸어서 이동하면 골프 코스도 덜 훼손된다. 누구나 매일 걷는다. 그런데 의식적으로 걸으면 걷기도 호흡처럼 훌륭한 명상이 된다. 걸어지는 대로 걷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실어서 걸으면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힐링이 된다. 골프 코스에서 할 수 있는 의식적인 걷기, 걸으면서 활력을 얻고 힐링이 되는 걸음걸이인 장생보법을 소개한다. 편안하게 서서 어깨와 가슴을 활짝 펴고 등도 편다. 명치와 배꼽 사이의 거리를 넓힌다고 생각하면 등이 펴지고 가슴이 올라간다. 그 상태에서 몸을 1, 2도 정도 앞으로 기울인다. 허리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주의력이 좋아지는 것이 느껴진다. 아주 미세한 각도 차이가 뇌의 각성도에 큰 차이를 만든다.
원기왕성한 아이들은 넘어질 듯 몸이 앞으로 쏠린 채 발 앞쪽에 힘을 주어서 내딛는다. 반면 나이가 들수록 몸을 약간 뒤로 젖혀서 배를 내밀고 걷는 경향이 있다. 장생보법은 늙은 걸음을 젊은 걸음으로 되돌려 놓는다. 발레리나처럼 발가락을 모아 발바닥 쪽으로 구부리면 발바닥 3분의 1 지점에 오목하게 들어가는 곳이 있다. 용천이라는 혈자리로 인체에 있는 생명의 기가 샘물처럼 솟아오른다는 뜻을 담고 있다. 용천의 의식을 두고 발가락에 힘을 살짝 주어 땅을 움켜쥔다는 느낌이 들게 선다. 이 자세에서 발 뒤꿈치로 지면을 가볍게 디딘 다음 용천으로 땅을 꾹 누르고 이어서 엄지발가락 끝까지 힘을 주고 걷는다. 땅에 버튼이 솟아 있는데 발바닥의 용천으로 그 버튼을 꾹꾹 누르면서 걷는 이미지를 떠올리면 도움이 된다. 발 반사요법을 통해 널리 알려진 것처럼 발바닥에는 온몸과 연결된 신경들이 모여 있다. 그래서 발바닥을 고루 자극하면서 걸으면 몸 전체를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다. 이때 두 발을 11자로 나란히 걷도록 주의를 기울인다. 발뿌리를 양옆으로 벌린 채 팔자 걸음을 걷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기운이 술술 새나가는 걸음이다. 11자로 걸어야 몸의 중심이 잘 잡히고 등과 허리도 잘 펴진다. 양팔은 자연스럽게 움직인다. 입가에 미소를 띠고 걸으면 더욱 좋다. 뇌가 잘 각성된 상태에서 온몸에 상쾌한 자극이 주어지고 발 중심이 땅에 닿을 때마다 리듬감 있는 자극이 뇌로 전달된다. 마치 발바닥에 용수철이 달린 것처럼 기분 좋은 탄력감이 느껴질 것이다. 장생보법은 어찌 보면 고양이 걸음과 비슷하다. 무겁게 터벅터벅 걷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가볍게 내딛는다. 경쾌하면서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우아한 걸음걸이다.
그렇게 걸으려면 몸에 힘을 빼고 이완된 상태라야 한다. 스윙을 할 때처럼 힘을 빼고 무게 중심을 발바닥으로 내려서 걷는 것이다. 걸을 때 몸의 무게중심이 목, 허리, 다리, 발 중에 어디에 있는지를 느껴본다. 발이 땅을 내디딜 때마다 몸의 무게중심이 왼발, 오른발로 옮겨지는 것을 느끼면서 걷는다. 자기 힘보다 조금만 빨리 걸어도 에너지 소모가 커져 금방 피로해지고 호흡의 리듬을 잃게 된다. 발바닥으로부터 땅의 기운이 올라와서 다리를 타고 무릎, 고관절을 지나 아랫배 단전으로 쌓인다고 상상하며 걸어보자. 용천을 지그시 눌러주면서 걷다 보면 스트레스로 들뜬 화기가 발바닥으로 내려가 마음이 차분해진다. 저절로 수승화강 상태가 된다. 장생보법은 일종의 리셋 걸음걸이다. 걸으면서 스스로 몸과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고 잃어버린 중심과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 다음 샷을 하러 가는 도중에 방금 전에 미스샷을 되새김질하지 말고 발바닥을 느끼며 하늘도 쳐다보고 나무에도 눈길을 보내자. 마음의 안정을 찾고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장생보법의 또 다른 장점은 발의 감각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다. 발을 통해 골프 코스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잔디의 컨디션, 골프 코스의 경사도, 그린의 부드러움 정도를 발을 통해서 느낄 수 있다. 특히 발바닥을 통해 그린의 경사를 느끼는 것은 퍼팅에 많은 도움이 된다. 골프 코스에서의 걸음을 단지 이동수단으로 생각하지 말고 당신의 골프 게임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셀프 힐링과 리셋의 수단으로 마음의 평정을 회복하는 명상으로 삼아보자. 언젠가 누군가가 내게 어떤 골프 코스가 걷기에 가장 좋으냐고 물은 적이 있다. 장생보법으로 걸으면 모든 골프 코스가 걷기에 좋은 곳이 된다. 어차피 걷는 것, 이왕이면 장생보법으로 걸어보자.